매일 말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룻기 일 장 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말씀은 동행에 대해 말해줍니다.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쫓음으로 그녀와 함께 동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동행은 룻의 운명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는 며느리들을 선대하여서 그녀들의 어머니 집으로 돌려보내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둘째 며느리 오르바가 나오미에게 입맞추고 자신의 어머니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첫째 며느리 룻은 오히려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쫓았습니다. 여기서 붙쫓다는 굳게 결합하다, 찰싹 달라붙다 라는 말입니다. 그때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굳게 결합하여 뗄 수 없도록 하면서 쫓았습니다. 그것은 룻이 나오미를 선대, 즉 헤세드하기 때문입니다. 헤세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과 긍휼을 뜻합니다. 이 헤세드는 너의 고통을 살피면서 그 가운데로 들어가 너와 함께 하게 합니다. 헤세드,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인생을 헤세드 하십니다. 하나님이 인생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고통을 당하며 아픈 가운데 있는 인생 한복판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헤세드한 마음을 함께하는 자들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헤세드 하는 자가 됩니다. 즉 함께하는 자를 사랑하면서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이것이 동행하게 합니다. 서로가 사랑으로 감싸주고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이 헤세드가 동행하게 하고 끝까지 함께하게 합니다. 그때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와 동행하였습니다. 룻이 그녀를 붙쫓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으로 불쌍히 여김으로 붙쫓은 모압 여인 룻을 하나님이 구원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룻의 후손으로 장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받아 크게 쓰임받을 다윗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계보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심으로 인류를 구원하는 그 위대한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서로 헤세드합니다. 우리가 서로 불쌍히 여기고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붙쫓으며 동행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은 곳에 이르게 될 겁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 나라에 있게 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축복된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우리가 서로 불쌍히 여기고 사랑합니다. 우리가 서로 붙쫓으며 동행합니다.